저기 뭐 아시는 분 그냥.
에? 아, 이건 저 뭐 우리 친한 동생이 저 이거 매장을 한다고 그래서 사업을 한다 그래서 좀 잘 되라고. 이 친구도 참 사업 많이 좀 돈 받고 하는 건 아니니까. 예.
어쨌든 모자이크해서 나갈 거예요. 근데 이게 저희가 광고처럼 볼 수 있으니까.
예? 모나리자?
<laughs> 모나리자 아니고.
아, 모자이크.
모자처럼 해서.
살짝 살짝 하는 거.
왜냐면 이런 걸 돈 받고 해야지 맨날 이렇게 형님은.
예, 아주 뭐 잘 어? 그랬으면 나 빌딩 졌지, 이 사람은.
오징어로도 유명한 울릉도는 행정구역상 어디일까요? 5, 4, 3,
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 지금 문제도 못 다뤘는데, 울릉도에 울릉도,
땡. 오징어로도 유명한 울릉도는 행정구역상 어디일까요?
경상북도.
네, 경상북도죠. 네.
생각하려, 그냥 지가, 너 왜 그래요?
네, 시간 타임으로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 경상북도 울릉군, 아이, 아는데, 경상북도. 맞힌 걸로 해줘요.
왜냐면 쉬운 문제들은
빨리 내, 빨리 내.
네.
아, 마음대로 해, 이제. 아유, 씨.
흔히 성가시고 귀찮은 일이 생길 때, 아, 골치 아프다라고 흔히들 말을 하죠.
그죠. 아우, 골치 아파. 예.
이 골치란 우리 몸의 어디를 가리키는 걸까요? 골치.
보통 머리라고 생각하죠. 머리라고 생각하는데, 머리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빨, 치가 들어가면 또 이빨일 수도 있잖아요.
네.
예? 너 임플란트 하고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laughs>
골치.
네. 5, 4, 3, 2.
이게 머리는 아닐 것 같은데. 눈.
정답은 뇌입니다. 네, 두 문제 남았습니다.
아씨, 그러니까 내가 둘이구나. 내가. 하나는 그냥 뇌, 하나는 잔머리 뇌.
네, 그래도 두 문제 다 맞추셔도 90이시네요, IQ가. 요거는 너무 어디 한 문제 그냥 드릴까요?
자, 우리 오재미TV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사실은 다 맞힐 수 있는데 일부러 그냥 약간 좀 재밌으라고.
아니네요, 문제.
굼벵이 아시죠? 굼벵이.
아, 그렇죠. 굼벵이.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
네.
예.
그 굼벵이는 어느 곤충의 애벌레일까요? 저희가 말하는 굼벵이.
굼벵이.
네.
매미.
어? <laughs> 정답입니다.
아니야? 아, 뭐, 그 정도는 뭐.
아니, 이걸 어떻게 하시는 거지?
에이, 참.
나 희한하네.
그런 거는 진짜, 야, 내가 문제를 맞히니까 막 종이 울리네, 저기서. 야, 골든벨이라고. 야, 나 미치겠다. 야, 매미였어? 야, 나는.
찍으신 거예요?
아니. 제가 그 굼벵이를 제가 그 초가집 이런데, 거기 이제 그 새마을 운동할 때 걷어내 본 적이 있는데, 거기 굼벵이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어렸을 때 내가 그 매미 저기, 그 애벌레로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새마을 운동은 언제?
제가 60년도에, 예?
<laughs> 새마을 운동 때문에.
중학교 때 했습니다.
네네네.
예.
자료 차려서 한번 제가, 네.
임제는 이제 새마을 운동이나 해! 그래가지고 제가 각하 하겠습니다. 그러고.
자, 마지막 문제는 속담, 네, 속담 문제로.
아, 벌써 마지막이에요? 또 속담?
네네네.
아까 속담 틀렸는데.
좀 쉬운 문제로 해드릴까요?
예, 속담은 제가, 예, 아까 거는 진짜 처음 들어본 얘기라.
네네. 그 중간에 들어갈 말을 맞히시면 됩니다.
예.
벚꽃이 땡땡 피면 풍년이 온다.
예? 벚꽃이?
네. 벚꽃이 땡땡 피면 풍년이 온다고 했습니다.
벚꽃이 뭐 활짝 피지 뭐 시구리하게 피겠어요?
네, 정답이
벚꽃이 몇 글자예요?
두 글자, 땡땡.
활짝.
저 벚꽃이 활짝 피면 풍년이 온다. 벚꽃은 일찍 피면 풍년이 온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예.
실제로 벚꽃이 일찍 핀 해에는 비도 많이 오고,
아니, 일찍 피는 데도 있고, 이 남쪽하고 이 저기 북쪽하고 피는 시기가 틀려요. 그런 거는, 그런 속담은 이제 앞으로 없어져야 돼.
뭐 그거는 기상학자한테 따지시든 기상청에 따지시든 뭐 하시고, 저는
아니, 그런 문제를 선별하지 말았어야죠.
이거 네이버에서 초등학교 문제를 뽑은 건데요.
아니, 초등학교 거예요?
네, 초등학교 상식 문제입니다. 지금.
학교를 제대로 안 다녀가지고, 저는 국민학교를 나와가지고요.
저도
초등학교에서 배운 거를 잘 몰라요.
국민학교 나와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 문제는.
아, 그죠?
네.
서비스로 한 문제만 또 안 되겠어요.
알겠습니다. 한 문제 더 드릴게요. 야, 이거 제가 나영석도 아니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건지 참, 아, 이게 참.
라스트를 멋있게 제가. 뭐요?
아직 잘 될지 모르겠네요, 방송이.
내봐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IQ 60인 거죠, 제가?
IQ 80이신데요.
80.
네, 요 정도면 뭐,
그 정도면 뭐, 이제 뭐, 어디 가서 뭐 떳떳하게 얘기도 돼.
네.
나이 60 넘어서 80이면 뭐,
80이면 더하기 빼기는 하실 수 있는 정도니.
더하기 빼기 하죠. 곱하기까지는 하죠, 내가. 예.
나누기는 잘 안 되시고요.
나누기는 머리에 엉켜가.
하도 많이 나눠주고 사셔가지고 나누긴 잘 하실 것 같은데.
뭐라냐, 저 씨.
군자 말년에 배추 시장사라고.
그 아까 했잖아요.
이게 이제 비유를 이르자면 배추씨.
아, 대추씨를.
네. 형님은 군자 말년에 배추 장사 하신다.
아까 대추라 그랬잖아.
배추.
아까 배추라 그런 거야?
네, 배추요.
<laughs> 바로.
배추, 대추를 쓰셨어요?
너 아까 배추라 그랬어.
배추. 제가 임플란트 중이라서 지금 이빨이 5개가 없는 바람에.
아니,
네.
그런데 병원에서 살지. 여긴 왜 기어 나와가지고. 대추씨랑 배추씨하고 대추씨하고. 죄송합니다. 예, 아까 그 배추씨입니다. 배추씨. 예. 배추가.
호박씨보다 낫잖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나 배추가 원래 씨야? 씨앗 뿌려가지고 나는 건가? 예. 한 문제 더 하겠습니다. 예. 자, 하나 주세요.
자, 배추는 씨앗으로 뿌려서 날까요? <laughs> 배추는 어떻게 날까요?
대추는요, 대추는 씨가 없어요.
배추. 네. 네.
예, 대추는 나무로 심어야 되고, 배추는, 아까 배추씨라며.
네.
예?
네.
배추씨는 씨를 뿌려야 저 나오죠, 배추가.
네. 대추는요?
대추는 씨를 뿌리는 게 아니고, 묘종을 해가지고 옮겨서 심는 거지.
네. 그 안에 대추 안에 있는 씨를 심어야 나무가 자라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아니지. 그건 아니죠. 그 어디서 참,
그럼 대추나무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대추나무는 가지를 잘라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나무 저 땅에다 심으면 저게 생긴다고, 뿌리가.
아, 대추나무는 가지를 잘라서 심으면 뿌리가 생겨서 자동으로 난다고요?
그런. 대추나무는 씨로 하는 게 아니고 묘종으로 하는 거야, 묘종.
대추 안에 열매 씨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필요 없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그거 땅에다 심어서 물 뿌리면 안 나요?
안 나죠.
요거는 확인해서 한번 제가.
안 납니다. 아, 참. 나무는 씨가 없어요. 사과나무는 사과씨 심는다고 사과나무가 나요. 묘종으로 다 하는.
그 묘종은 어디서 나는?
그러면
가지를 심으면 다 난다고요?
저기 쌀나무는 쌀을 심어요?
쌀은 나무가 아니죠.
그 뭐야 그건? 잡초야?
<laughs> 가만 있어봐.
<laughs>
그건 풀떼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그런 거는 이제 아이씨.
야, 이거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답답해하실지 진짜.
마지막 문제 하나 주세요. 너나 나나 뭐 도킹 개킹이지 뭐.
네.
자, 도끼 객길의 도는 무슨 동물을 의미할까요?
야, 이 개야. 빨리 빨리 지금 한 문제 하나 멋있게.
자, 네, 마지막 문제.
예, 마지막 문제. 예, 가겠습니다. 아, 오늘 퀴즈 머리가 맑아지네요. 예, 약도 먹고.
의학적으로
으악, 야, 의학.
얼굴과 머리를 구분하는 기준은 어디일까요? 얼굴과 머리 기준.
얼굴, 머리.
네.
예.
여기까지는 얼굴, 여기까지는 머리.
머리털 난 데까지가 머리.
의학적으로입니다. 의학적으로.
예?
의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네. 머리, 얼굴.
여기 눈썹 밑으로가 얼굴, 눈썹 위로는 머리. 아닌가?
기회 다시 한번 드릴게요.
예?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아니야?
아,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눈썹이 기준인지 여기 머리 털 나는 데가 기준인지.
아, 눈썹 밑으로 얼굴, 눈썹 위로 머리.
네.
정답! 아니야?
아, 맞습니다.
맞아요? 아, 그렇구나. 눈썹까지 포함이네요. 아, 야. 오재미 쇼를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아, 제가 90까지 올라갔어요. 90이죠?
아니, 80이죠.
왜요?
요거는 서비스.
마지막 문제, 그것도 서비스 문제니까 점수 올라가야지.
이건 제가 다 가르쳐 드린 거예요.
뭘 가르쳐줘요? 내가 눈썹 밑으로 내가 IQ 90으로, 오재미는 IQ 90으로 결론 났습니다. 아까 원래 한 문제 그거 맞힌 건데 내가 그 간장인데 긴장을 해가지고요. 예, 그거 맞힌 걸로 하면 제가 IQ 100입니다. 예. 자, <coughs> 아, 너무 긴장했더니 목이 메어가지고 저도. 자, 아, 오재미 TV를 사랑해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드디어 이제 IQ가 100입니다. 100. 아까 그 간장 맞힌 걸로 해가지고 IQ 100입니다. 어디 가서 당당하게 아, 오재미는 IQ 100이다 이렇게 좀 예, 소문 좀 내주시고. <laughs> 아, 사실은 제가 이제 전공이 이 신체 무게 아까 맞히는 거 봤잖아요. 긴 장이 뭐냐, 소장. 그러면 난 이 여자의 신체 뭐 이런 거, 남자의 신체 이런 거를 문제를 내줬으면 내가 다 맞출 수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예. 근데 그게 초등학교 문제라고요? 오늘 나온 게 참 어린아이들, 어린 학생들 참 고생 많습니다. 예. 자, 우리 저 어린 아이를 자녀로 둔 우리 부모님들, 예.
화이팅 하십시오. 예, 화이팅 하시고, 오재미는 이제, 제가 어디 야외 좀 나가려는데 매니저가 좀 요즘 바빠가지고요. 가을이라 행사가 많아가지고. 제가 행사가 많은 게 아니라 저기 행사가 많아가지고. 다음엔 진짜 우리 야외 한번 나갑시다. 매니저님. 예. 다음에는요, 정말 약속드리겠습니다. 약속. 예. 야외로 나가서, 예, 좀 바깥바람 좀, 예, 오늘 이제 코로나도 이제 면역력이 다 이제 좀 많이 생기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그 약이 그렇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독감 주사 꼭 맞으시고요. 예, 다음에는 이제 바깥에 나가서 바람 냄새 좀 맡고, 예, 그렇게 또 바깥에 자연을 좀 보여드리는 걸 하겠습니다. 야, 아까 약을 하나 먹었지 오늘 좀 컨디션이 좋네요. 자, 우리 오재미쇼를 사랑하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예, 뿅뿅, 예, 조회 구경만 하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 나가기 바랍니다. 꼭 눌러주세요. 예, 오재미쇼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뿅.
그때만 떠올라. 난 너를 찍었어. 난 너를 찍었어. 난 내게 빠져버렸어. 난 너를 찍었어. 난 너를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